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 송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지영 씨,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이 되면서 야외 활동이 잦아지고 있는데요.
예. 네.
그런데 코로나19로부터 아직 안전한 게 아니다, 이런 판단 하에 집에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요즘 들어서 다시 코로나19가 변이가 재확산되고 있고 여기에 저도 원체 집순이라 믿기 어렵겠지만 <laughs> 집순이라서 집에만 있다 보니까 기분이 축축 처집니다.
네. 진짜로? 그럴 때는 온라인으로 예술 작품 감상하는 거 어떻습니까?
네. 온라인으로요?
네네네. 이게 온라인으로 감상을 해도요, 실제적으로 가는 거와 비슷한 정서적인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사실입니까?
아, 그럼요.
<laughs> 아,
조사를 철저히 해왔습니다. 해외 한 대학교 연구팀의 조사 결과인데요. 1, 2분의 짧은 시간 동안 작품을 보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그런 감정이 다 올라오고요. 그리고 지영 씨뿐만 아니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관람을 해보신다면 그런 효과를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제가 집에서 쉴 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긍정적인 기운을 모아서 오늘도 매거진 투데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작을 우리 히라히라 강희라 리포터와 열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laughs>
안녕하세요.
오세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두 분만 자꾸 이렇게 연락하기 있습니까?
오늘도 나랑 커플이야. <laughs>
나만 이렇게 깔맞춤에 실패하고.
아, 실패했어, 실패했어.
아유, 실패했네, 오늘도.
아, 근데 오늘은 또 어떤 소식이 준비되어 있나요?
에이.
아니, 앞서 오프닝에서 집에서 예술 작품을 보는 게 너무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 더해서 누워서 돈을 벌 수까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누워서요?
네.
저 잠깐 누울게요. <laughs> 돈 나오나요?
아니, 바로 이 앱테크로는 가능해요. 동영상 하나를 봐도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요.
오.
또 이거를 친구한테 공유만 해도 포인트가 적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쉽고 간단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돈을 벌 수 있는 재테크 방법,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최근 다양한 재테크가 각광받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희소성 있는 제품을 구매해 되팔아 수익을 올리는 리셀테크, 그리고 예술품의 소장 가치를 활용한 재테크죠. 간접투자, 가상자산, 미술품에 투자하는 아트테크도 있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방법인 앱테크도 있는데요. 잉여시간에 앱으로 돈을 버는 일명 앱테크. 누워서도 앉아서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손쉽게 돈을 벌 수 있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재테크 방법으로 떠올랐죠.
나날이 돈을 벌 수 있는 재테크 방법들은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신박한 방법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실까요?
오, 요즘엔 퀴즈를 풀어도 돈이 들어오네. 애기! 10원? 에이, 이래가지고 커피 언제 사 먹어요.
그런데 커피 한 잔을 사 먹는 데는 하루면 충분하다는 분이 있어 만나러 왔습니다. 도대체 앱테크로 얼마나 벌기에 커피 한 잔은 하루면 충분하다고 하는 걸까요?
앱테크를 아주 제대로 활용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언제부터 앱테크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예전에는 회사 쉬는 시간에 걷는 걸로 돈을 벌었는데 이게 아무리 걸어도 돈이 많이 안 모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앱테크를 시작했는데 제가 얼마 벌고 있는지 아시나요? <laughs>
사실 앱테크라고 하면 돈 많이 못 벌지 않나요? 얼마나 버시는데요?
저번 달 기준으로는 한 100만 원 정도 번 것 같아요.
한 달에 100만 원이요?
네네.
100만 원이요?
그 방법 저도 알려주면 안 될까요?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요즘 덥잖아요. 그래서 에어컨 앞에 앉아서 그냥 동영상 광고 조금 보고 차곡차곡 적립을 했더니 100만 원이 쌓였어요.
아니, 동영상만 보면 된다고요?
네.
어떤 건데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동영상 광고를 보는데 도대체 어떻게 100만 원이나 모을 수 있다는 걸까요?
이렇게 동영상 광고 20초 보면 50원이고 1분 보면은 100원 해서 제가 지금 저번 달에 직원들한테 커피 쏘고 회식 쏘고 해서 돈을 다 썼는데도 지금 44만 원 정도 다시 모았어요.
아니, flex를 하고도 또 돈을 모았다? 그녀의 flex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렇게 모은 포인트로 배달 음식까지 시켜주겠다는데요.
오늘 대구까지 오셨으니까 제가 짜장면 하나 시켜드리겠습니다.
오!
차곡차곡 모은 포인트로 배달을 시켰더니 정말 결제 금액이 0원인 모습 보이시나요? 공짜로 음식을 먹은 것 같은 이 기분. 거기다 주문한 음식을 친구에게 공유만 해줘도 포인트가 다시 쌓인다는데요. 앱테크를 하면서 번 돈으로 음식을 먹는다. 그렇다면 이 업체들은 과연 어떤 장점이 있기에 우리가 흔히 아는 배달앱이 아닌 이 앱을 사용하고 있는 걸까요? 이 앱에 입점해 있다는 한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왜 이 플랫폼을 이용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봤는데요.
다른 홍보 비용보다 비용 자체가 엄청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그 대상과 나이와 성별, 뭐 제가 원하는 분들한테 광고를 타겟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들 때문에 사용하게 됐습니다.
홍보 비용이 자체가 저렴하다는 점, 그리고 타겟 맞춤 필터링 시스템으로 광고비 90% 절감할 수 있다는 게 이 앱 플랫폼을 이용한 이유기도 하지만 소비자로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다는데요.
이 어플을 이용해서 저희가 광고를 보고 포인트 적립을 했을 때 또 사업장에서 광고 비용을 그 포인트로 차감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또 그 포인트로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어떤 다양한 용도로의 쓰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을 개발한 곳을 찾아왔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100만 원을 벌게 해준다고? 대박인데?
100만 원을 벌게 해준다는 말 사실일까요? 대표를 만나 직접 물어봤습니다.
아니, 대표님, 소비자도 칭찬하고 자영업자분도 칭찬하던데 이 어플 도대체 뭔가요?
저희 플랫폼은 월 100만 원까지 볼 수 있는 앱테크 끝판왕으로서 소상공인의 저렴한 광고 수수료와 소비자의 다양한 할인 혜택으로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앱테크의 끝판왕으로 월 100만 원도 벌 수 있다면 저도 배워봐야죠. 거두절미하고 회원가입부터 해봤습니다. 가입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고 광고 시청을 해도 광고를 공유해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더라고요.
오, 50원 올라갔다. 오, 여러분, 저 일하는 동안 2,200원 벌었어요. 회원가입하니까 2,000원 주고 광고 4개 보니까 오, 벌써 200원이 쌓였는데요? 오.
광고주가 의뢰한 광고를 보기만 해도 적립금이 쌓이고 공유만 해도 적립금이 쌓이고 광고 알림을 클릭만 해도 적립금이 쌓이니 100만 원 벌기 도전할 만 하겠더라고요. 앉은 자리에서 돈을 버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던데요. 광고를 시청하고 쌓은 포인트는 다시 앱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음식점뿐만 아니라 숙박, 뷰티 등 생활 전반에서 이용이 가능해 좋더라고요.
사실 앱테크의 어플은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굳이 이 앱테크를 개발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도 앱테크를 하면서 포인트를 쌓아봤는데 딱히 그 포인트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앱테크에 대한 단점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포인트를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포인트를 쓸 수 있는 그런 수요처를 만들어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의 앱테크를 통한 고수익 창출과 그 고수익 창출로 인해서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연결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생각을 하면서 이 플랫폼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소상공인 역시 저렴한 비용으로 홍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으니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플랫폼이었는데요.
소상공인 입장에서 이 어플을 사용했을 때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소상공인들에게 더 나은 판매 구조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소상공인들 계약서상에 평생 3%라는 약속이 명기되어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3%의 수수료만 가지고 보상물을 받는다면은 한 달에 나가는 플랫폼에 대한 광고비가 100만 원, 200만 원 절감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을 저희 플랫폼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으니 현재 이곳 대구 지역만 해도 4,000개가 넘는 업체가 입점. 더 많은 사람에게 이 플랫폼을 알리고 싶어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랍니다.
저희 플랫폼 안에 입점되어 있는 뷰티나 액티비티, 웨딩, 외식, 숙박을 이용해 소비자들이 흔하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일상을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플랫폼 안에서 소비자들에게 흔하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일상을 선물하고 싶다는 이곳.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플랫폼 덕분에 현재 이 회사에서는 일하는 직원만 7, 80명이 넘는다고 하죠. 스타트업 회사임에도 그 성장세와 노력들이 느껴지는데요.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 월급 통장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그 두 번째 월급 통장에서 많은 소상공인들로 소비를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 통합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자영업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윈윈이 되는 앱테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두 번째 월급 통장으로 더 특별한 일상을 꿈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라 거기다가 사용자와 소상공인 모두 윈윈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오늘 제가 만나고 온 분이요. 한 달에 무려 100만 원까지 버셨대요. 장난 아니죠.
진짜요?
구조.
누워서?
누워서.
누워서?
네, 동영상 하나만 봐도 이 포인트가 적립이 되니까 1시간 정도 동영상만 보면 약간 커피 한 잔 값 정도는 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요즘 다른 앱테크를 보게 되면 일정 금액이 쌓여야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거나 또 사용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곳은 사용처도 풍부하고요. 또 포인트가 바로바로 또 사용이 가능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소상공인들한테는 어떤 이점이 있는 거예요?
사실 요즘에 이 배달 어플 수수료 때문에 말이 조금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곳은 평생 수수료가 또 정해져 있다고 하고요. 또 타겟층을 정할 수 있는 필터링 광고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소상공인 분들이 사용자가 돼서 포인트가 적립이 되면 또 이 광고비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좀 관심이 가고 앱테크가 무엇인지 좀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스튜디오에 정서벽 대표님을 직접 한번 모셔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그 MZ 세대부터 기성세대까지 앱테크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요즘 어떻게 앱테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예. 요즘엔 MZ세대뿐만이 아니라 기성세대까지 앱테크에 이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MZ 세대의 경우에는 뭐 휴대폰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또 이해가 되는데 기성세대들이 관심을 갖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지금 경제 상황 자체가 많이 힘든 시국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 아껴서 다른 방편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다 보니 앱테크를 통해서 또 다른 수익 구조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앱테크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 앱테크 플랫폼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려주시겠어요?
앱테크라면 어플리케이션을 재테크한다는 의미로서 일자리를 창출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사람들이 일자리를 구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또 다른 내가 시간을 또 다른 돈으로 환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보니 사람들이 앱테크라는 걸 찾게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은 많은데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 그 시간마저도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또 신박한데 그럼 기존에 있는 앱테크 플랫폼이랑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네.
차별점이라면 기존의 앱테크 플랫폼들은 돈을 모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네.
예를 들어서 커피 한 잔을 사 먹는데 6개월이 걸린다. 그럼 어떻겠습니까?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지치죠?
그렇죠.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은 충분히 수입을 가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지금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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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그 시간까지도 그 한 잔까지도 아끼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
뭐 듣기로는 이 플랫폼 수익 구조의 혁명이라는 그런 얘기가 좀 있던데 왜 혁명이라고 불리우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기존의 플랫폼 사업을 시작하신 모든 대표님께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혁신을 외치면서 플랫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혁신 속에서 누구를 위한 혁신인가를 생각하게 됐어요.
음,
정작 혁신, 혁신, 혁신 그랬는데 그거를 사용하고 쓰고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광고를 내는 사람들한테는 혁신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예, 저는 혁신보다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라면서 이 사업을 6년 전부터 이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혁신보다는 약간 상생, 윈윈 이런 단어가 좀 더 떠오르는 것 같은데 혹시 소상공인이셨던 거예요?
예.
아니면 어떻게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도 뭐 소상공인이었고요. 지금도 소상공인이고요.
그래요? 네. 아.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혁신을 얘기할 때 저희는 혁신보다 단순하게 혁신은 누구를 위한 혁신인가? 지금은 혁신이 중요할 때가 아니라 이제는 혁명을 해야 될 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사람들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네가 무슨 혁명을 해? 그래도 해보려고요, 한번. 예.
혁신과 혁명. 그럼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혁신은 기존에 있는 걸 갖다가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 간다면, 조금 더 편하게 만든다면, 혁명은 기존의 잘못된 구조를 확 바꿔버리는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저는 말씀 들으면서 타산지석이라는 뭔가 사자성어가 생각이 났는데,
네. 네.
오, 좋아요.
좀 똑똑했어. <laughs> 근데 그렇다면 보시기에 기존의 플랫폼이 갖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이 있을까요?
예. 기존의 플랫폼의 구조적 문제점이라기보다 시작할 때부터 플랫폼이라는 게 뭡니까?
네.
정거장 아닙니까? 그 정거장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께 수수료를 받아가는 시스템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 하나의 시스템을 가지고 수익을 창출하려고 기업의 이윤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기업의 가치를 올리려 하다 보니까 그 수수료를 더 많이, 더 크게 5%의 수수료를 10%, 10%의 수수료를 20%, 20%의 수수료를 30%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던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요즘에 사실 쉽게 생각해보면 배달 플랫폼들이 딱
네네.
네.
아,
이렇게 하면서 소비자에게 많이 부담으로 그리고 소상공인들한테 좀 부담으로 전가가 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이 플랫폼이 혁명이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소비자들이 뭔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어떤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 혁신을 생각하다가 저희 플랫폼에서는 수수료 구조가 아닌 방법의 수익 구조를 찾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거기에서 수수료를 3%라는 정액을 소상공인에게 평생을 보장을 한다면 소상공인들은 불안하지 않고 마음껏 장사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또 다르게 소비자에게 무언가 혜택을 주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제가 광고업을 조금 더 했었습니다. 그 광고업을 하면서 전단지를 배포하고 뿌리면서 버려지는 돈들을 전단지 8,000장을 뿌리는데 100만 원이 들어갑니다. 한 장당 100원꼴이죠. 그런데 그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뿌려지는 돈들을 정확하게 보는 타겟팅에 의해서 보는 소비자에게 50원씩 주어보자.
음,
예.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막고 있는 전단지를 배포하면 벌금이 나오죠.
그죠.
그리고 현수막을 설치를 하면 벌금이 나옵니다.
네.
소상공인들은 지금껏 수십 년을 전단지와 현수막에 의존을 해서 생계를 꾸려나갔는데 그것조차도 할 수 없는 형편에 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소상공인의 입장에서는 그대로 홍보를 하면서도 소비자는 그 광고를 보면서 또 돈을 벌 수 있고 그야말로 상생, 윈윈의 구조가 되는 거네요.
네. 예를 들어서 월드컵 중계를 하는데 2002년도 전반전 후반전 사이에 광고, 스팟 광고 20초 들어가는데 제가 알기로 한 70억 정도, 80억 정도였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 돈을 소비자한테 나눠준다면 50원씩, 100원씩 나눠준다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렇다면요, 이 포인트를 소상공인이 받게 되면은 무료 포인트를 받은 만큼 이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예. 또 그런 부분은 저희가 소상공인들이 입금되었는 포인트들은 환급 신청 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셔서 환급 신청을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다음 날에 입금이 됩니다. 정확하게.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손해가 나는 게 아니라 이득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저희 포인트 제도는 정확하게 들어온 광고비에서 일정 비율이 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상공인분들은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네, 어쨌든 뭐 윈윈 전략으로 계속해서 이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계신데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이 플랫폼의 핵심 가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저희 핵심 가치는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홍길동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홍길동 사업이요?
<laughs> 생각지도 못한
예.
그러니까요.
답변이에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예, 홍길동인데요.
네. 홍길동이 많은 사람들이 도둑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네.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죠.
예. 예. 근데 착한 도둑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게 뭐냐면 부잣집의 곳간에 몰래 숨어 들어가서 쌀을 훔쳐서 가난한 사람들의 곳간에다가 쌀을 몰래 두고 가는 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수많은 소상공인들에게 3%라는 저렴한 수수료를 평생 보장하고 그 광고를 보고 50원씩 받은 포인트를 갖고 다시 소상공인에게 줄 수 있는 프로토콜 경제를 만들어 보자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예, 탈중앙화 시대가 이제는 도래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탈중앙화, 또
예.
예,
탈지역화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플랫폼이란 게 그렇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전 지역에서 이용이 가능할 줄 알았는데 지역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또 서울에 서비스를 제공하신다고요.
네, 네, 네. 저희가 대구, 부산, 창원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서울에 올 예정이었는데 34년 된 이제 한방 화장품의 원천 기술을 가진 기업과 MOU를 맺으면서 저희가 이제 도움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좋은 거를 빨리 서울에서 하는 게 낫지 않냐. 그리고 저희 플랫폼에서 K-뷰티로 또 서울에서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발판을 함께 만들어 보자고 해서 서울에 좀 일찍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예.
네.
대표님께서 큰 포부를 갖고 사업을 계속해서 운영해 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죠.
주변에서 혹은 매체에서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시는 분들 매체에서 안타까운 소식을 들으면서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삶을 사는데 심장이 뛴다 안 뛴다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삼계탕 사업을 하며 남을 도와주기 시작하니 또다시 심장을 뛰는 걸 느꼈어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 플랫폼의 상생이라는 구조를 생각했고, 정말 이걸 끊임없이 상생의 구조를 끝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저희 플랫폼에 많이 들어가 있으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듣기만 해도 뭔가 함께 잘 살 수 있다라는 <laughs> 그런 확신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네.
자, 오늘 좋은 정보 전해주신 정서벽 대표님, 강일아 리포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요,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가 함께 윈윈할 수 있는 부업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네.
상생의 길이 빨리 좀 열렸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듣기만 해도 흐뭇해지는 그런 정보였는데 다음 주에도 입꼬리가 절로 올라가는 소식 갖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